함께 기도하심으로 팔월 이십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 주님의 말씀과 또 주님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기도로서 또 말씀으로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는 종으로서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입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사-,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에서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 나오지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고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남으로 향하라. 남으로 향하여 소리내어 남쪽에 숲을 쳐서 예언하라.
남쪽의 숲에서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어, 굉장히 많은 긴 구절의 말씀을 읽었는데 에스겔 이십 장 어제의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의 과거를 회고하며 조상들의 지은 죄가 이제는 유다 백성 전역에 퍼져서 유전되어서 하나님의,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사랑하는 것을 이제 고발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굉장히 긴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함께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스라엘의 끝나지 않는 우상 숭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하나님의 열심으로 들어간 그 약속된 땅, 약속된 땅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보다는 우상을 섬겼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죄가 더욱 악해졌습니다. 그리고 더욱 악해져서 이 죄가 어디까지 이뤄지냐, 우상 숭배를 어디까지 하게 되냐, 자기 자녀를 우상 앞에 제물로 바치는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우상 숭배, 우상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그들이 왜 우상을 섬겼을까요? 우리가 이런 부분을 한 번씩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우상을 섬길까? 우리는 왜 우상을 섬기고 그들은 왜 우상을 섬겼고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왜 우상을 섬길까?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 신들을 섬기는 척하지만 결국 그들이 신, 그들이 섬기는 신은 자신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우상 숭배는 사실 자신의 주인됨의 결과입니다. 자신의 주인된 것을 나타내는 그 결과로서 우상 숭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산당을 지었습니다. 근데 이 에스겔 시대 때의 산당이 어, 각 길의 골목마다 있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엄청 많았겠죠.
이십구 절에 어, 하나님께서 산당에 대하여 바마, 바마라 일컫느니라 라고 했는데, 이 바마가 무슨 뜻이냐면은 무엇이냐 라는 뜻이라고 이제 성경, 이제 주석에 있는 성경에는 그렇게 나타나 있는데, 좀 더 오늘날의 현대어로 푼다면요, 뭘 위해 가냐 라는 말입니다. 산당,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당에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바마, 뭐하러 가냐? 그렇게 물어봤을 때 그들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나 자신을 위해서 갑니다. 이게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무엇을 위해서 자녀에게 우상을 바쳤을까요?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우상에게 바치는 죄는 매우 끔찍한 죄입니다. 상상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녀를 어떻게 우상 앞에, 우상한테 그 자녀를 바치면서 자녀를 이제 불로 태워 죽이는, 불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한다는 게 이제 불로 화재로 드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오늘날에 우리는 이 죄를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우지 않고 이 세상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것, 그리고 방치하는 것, 이 세상의 가치관과 세계관으로 살아가게 하고 그것을 교육하는 것, 우리가 이게 사단에게 자녀를 바치는 행위가 아닌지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요, 자녀를 대학이라는 우상에 눈이 멀게 합니다. 이 표현을 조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이 자녀의 눈을 멀게 합니다. 부모님들이 대학이라는 우상을, 우상을 자녀들에게 심어줘서 자녀들이 대학이라는 우상만 바라보게 하는 그러한 눈을 멀게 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양육도 말씀도 다 뒷전이고 대학만 가면 된다. 이런 교육이 여러분, 우리가 여러 드라마들 통해 볼 수 있지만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자녀를 위해서라고 하지만 그 속을 깊이 보면은요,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사단에게 자녀를 바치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우상숭배를 향, 우상숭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았고, 그리고 삼십삼 절부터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 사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그럼에도 양들을 인도하시는 목자 우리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친히 다스리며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우상숭배에 대한 죄의 결과는 확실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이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내 자신이 주인된 결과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의 다양한 영역과 다양한 부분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영역과 부분이 있지만 완전히 우리가 주인되어 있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영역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스리시고 또한 심판하실 거라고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끝나고 그것으로 우리가 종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삼십칠 절을 함께 보시면, 함께 읽을까요? 이십 장 삼십칠 절 시작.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삼십칠 절의 이 말씀은요, 목자가 양을 케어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심판과 그 다스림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흩어짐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전멸이다, 끝난다라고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목자가 그 양을 케어하듯이 부를 것이다, 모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막대기 아래로 지나게 하며 언약의 줄로 꿰어서 너희를 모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을 모아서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할 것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역사적으로 조금 보게 되면은요, 바벨론의 침공으로 실제로 이들은 정말 흩어집니다. 디아스포라가 되기도 하고요, 혹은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혹은 몇몇 사람들은 남아있기도 합니다. 그들을 아예 멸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모으겠다라는 말씀은요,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그 말씀이 어디서 우리가 볼 수 있죠? 수요 예배에 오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라와 느헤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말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의 죄에 대하여 또는 혹은 우리의 그 우상에 대하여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하여 내겠다라는 약속을 동시에 하시는 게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가 오늘 말씀이 본, 본 구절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세 번째는요, 불타는 남쪽 숲, 유다 숲인데 어, 우리가 이것은 조금 배경 설명이 필요합니다. 보통 유대인들은요, 재앙이나 전쟁의 시작이 북방에서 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남유다잖아요. 남유다면은 뭔가 재앙이 위에서부터 온다, 혹은 전쟁이 시작된다, 그러면 위에서부터 전쟁이 시작된다 라는 그런 어, 하나의 관념, 하나의 생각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는요, 하나님께서 그 불길의 심판이 남쪽에서 시작돼서 북쪽으로 올라가겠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너희가 생각했던 무언가 북에서 오는 재앙들, 무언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로부터 시작된 심판이 오히려 주변에게 영향을 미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세 번째, 이 불타는 숲, 이 남쪽에서 시작되는 이러한 말씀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자세한 것은 내일 이 시간에 함께 또 듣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좀 두 가지에 깊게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상숭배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주인 된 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우리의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리지 못하는 우상의 뿌리, 혹은 정말 버리고 싶지만 늘 우리가 이 우상에 대해서 우리 안에서 싸우고 있는 우리 주인됨에 대해서 이것을 내려놓고 싶지만 내려놓지 못하는 부분, 정말 하고 싶고 노력하고 열심을 냈지만 하지 못하는 부분들 우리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우상의 뿌리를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이 우상에 집착할까? 왜 이렇게까지 내가 이 우상을 좋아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예배할까? 그 깊은 뿌리를 보면은요, 결국 나 자신을 보게 됩니다. 나 자신을 위한 것, 자녀, 가정, 성공, 건강, 여러 가지 다 아까 말씀드린 뭐 대학, 결국은 다 나 자신을 위한 겁니다. 자녀를 위한 것들도 나 자신을 위한 거고, 또 혹은 부모님을 위한 것도 나 자신을 위한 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기도하시면서 내 진짜 우상이 무엇인가 먼저 살펴보시고 그것을 하나님께 겸손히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첫 번째와 이어지는 것인데, 자신이란 미신에 미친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는 미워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여전히 우상을 사랑하고 우리가, 우리가 그분을 배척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를 양이라 불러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를 양이라 부르시며 케어해 주시는 목자가 계십니다. 막대기를 지나게 하시며 언약의 줄로 꿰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그 목자의 사랑, 그 목자의 오래 참음, 그 목자의 인내, 우리가 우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섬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양으로 그 언약의 줄로 막대, 언약의 줄로 꿰시고 막대기를 지나가게 하시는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의 그 사랑과 또 예수님의 그 인내를, 예수님의 그 오래 참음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사랑하는 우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양으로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의 우상을 내려놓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우상에 빠진 우리를 양이라 불러주시는 목자의 사랑에 흠뻑 빠져 우리의 우상을 청산하는 그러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에스겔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들, 하나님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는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 하나님보다 더 예배하는 것들, 하나님보다 더 사-, 생각하고 더 관심 있고 더 걱정하고 더 고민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우리는 이 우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기뻐하고 우상을 즐거워하며 우상을 아주 기쁜 마음으로 섬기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상에 빠진 우리를 보시며 양이라 불러주시는 우리 목자의 음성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들었사오니, 하나님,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며 우리에 대하여 그 사랑을 놓지 아니하시는 우리의 목자이신 우리의 주인 예수님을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우상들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모든 이 우상들을 우리를 양이라, 여전히 양이라 불러주시는 우리 주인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의 우상을 발견하고 이 우상을 예수님의 사랑에 힘입어 주인 앞에 모두 다 내려놓고 깨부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